안녕하십니까. 어, 신기자의 정답 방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이천십칠 년 칠월 칠일, 자, 금요, 어, 부산 경마가 되겠습니다. 어, 신기자의 명품 정보, 어, 타이틀로, 어, 방송을, 어, 지난주에 하다가, 자, 이번 주부터는 정답, 정답이라는 내용으로, 어, 신기자가 방송 네임을 좀 바꿨습니다. 어, 자, 경마에는 이제 정답이 없다, 이렇게 하는, 어, 많은 분들이 계십니다. 그렇지만 분명히 모든 게 있, 모든 게 그렇습니다는 분명히 진리라는 건 있고요. 어, 답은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것을 못 찾아내고, 어, 흐려져, 흐려져 가려서 못 보기 때문에, 예, 그렇다는 것이 제 생각이고, 자, 그 정답을 찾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기울입니다. 자, 정보 활동도 하게 되고요. 또 분석과, 어, 복귀, 또 조교 활동까지 여러 가지 상황을 보면서 최종적으로 이제 현장에서 예상을 하게 되는데요. 자, 그 정답을 찾기 위한 방송, 최선의 노력을 하는 방송, 뭐 최, 대한민국 최고의 방송이 되도록 신기자 많은 노력을 기울일 것이고, 자, 관심을 가지시고 이 방송 지켜주신다면, 함께 해주신다면 분명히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지난주 총 열일곱 개의 경주를, 어, 적중을 했습니다. 그 중에서 메인 승부처 두 개의 경주를 적중을 했는데, 뭐 두 배짜리도 있었죠. 이제 샤크런, 프로, 마테우스, 뭐 두 마리가 출전 취소되면서 뭐 이 점 영 배, 뭐 대끼리가 되면서 아주, 어, 현장에서 취소도 할까 했습니다만은, 어, 많은 분들이 또, 어, 그 방송, 어, 방송을 보시고 메인 승부처에 들어오시기 때문에, 자, 두 배, 두 배라도 확실하다 그러면 뭐 그냥 불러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두 배 적중을 시켜드렸고, 자, 열일곱 개 종류 중에서 가장 또 하이라이트 부분은, 어, 부산 일요 삼 경주였죠. 캡틴 블레이드, 뭐 누가 뭐라 그래도 쌍승식의 대가리, 예, 캡틴 블레이드를 축으로, 자, 영광의 컨츄리와 폭풍의 제왕을 가져가면서, 어, 십팔 점 영 배 복승식, 그리고 쌍승식 이십오 점 이 배, 또 삼복승까지는 이십오 점 구 배까지 연결하면서 한 방으로 끝내는 일요일 메인 승부처, 뭐 많은 분들이 또 함께 해주셨고요. 뭐 기쁨에, 어, 또 승리의 기쁨을, 어, 맛보였을 겁니다. 뭐 그 외적으로 보더라도 특급 승부처 상당히 치열한 접전에서 삼 착이 들어오면서 아쉽게 놓쳤습니다만 구구구, 뭐 구구구까지 계속 놓쳐, 놓친 그런 특급 승부처 두 개 정말 아까웠죠. 저도 뭐, 어, 현장에서 땅을 쳤었는데, 예, 그런 부분, 어, 뭐 내용적으로는 상당히 좋았습니다. 그리고 매경주 정확한 축의 선정, 축이 중요합니다. 현장에서 되지도 않을 복병마 가지고, 어, 배팅을 하시면 안 됩니다. 똥말 가지고 배팅하면 돈만 날아갑니다. 델마필을 가지고 인기마필, 드롤마필이다, 인기마라 하더라도 축마로 놓는 것이 현명한 방법이고요. 음, 어, 삼복승으로 연결을 하든지, 어, 삼복승으로 연결할 때 축마만 잘 잡았더라도 뭐 삼십삼 점 삼 퍼센트는 적중이 되는 겁니다. 그만큼 축마의 선정, 어, 중요한데, 신기자는 뭐 타의 추종을 불허할 정도로의 정확한, 어, 그 마필을 부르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뭐 바-, 있습니다만은, 어, 강력한 또 정보 활동, 또 그리고, 어, 하루도 빼놓지 않는 철저한, 어, 복귀, 그리고 조교 상태, 그리고 많은, 어, 내용을 분석 자료로 활용을 하면서, 어, 그러기 때문에 적중이 나옵니다. 자, 안정됩니다. 점차 가면 갈수록에 발전이 되면 됐지, 후퇴라는 것은 신기자의 예상에는 없습니다. 어, 그것도 용납하지도 않습니다. 자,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자, 정보, 복귀, 자료, 완벽한 시스템을 갖추고 있는 신기자가, 어, 정답이라는 방송으로, 어, 시작을 합니다. 어, 많은 성원 부탁을 좀 드리겠고요. 어, 총 열 개의 경주를 치르고 있는데요. 어, 이제 다음 주에 조인건 기수가, 어, 결혼식을 올립니다. 어, 상당히 축하할 일이고, 서울에 있을 때 뭐 저하고 이제도 뭐 많은 얘기를 나눴습니다만은, 어, 상당히 좀 뭐랄까요, 좀 근성도 강하고요. 상당히 그 뭐랄까요, 어, 정말 상당히 좋아했던 그 기수입니다. 어, 결혼을 좀 축하드리겠고, 자, 이번 주에 열한 개의 경주, 어, 기승을 합니다. 어, 뭐 결코, 어, 약한 마필들이 아닌 마필을 기승을 하면서 상당히 좀 결혼하기 전에 한번 좋은 결과를 냈어 하는 바람입니다. 조인건 기수 화이팅으로, 어, 외치기 바라면서 외치고요. 자, 이번 경주, 어, 천 미터를 놓고 펼쳐지는 일 경주, 어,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음, 천 미터 삼 번마 어, 테스타 매직이란 마필입니다. 완전히 자세가 잡혔고요. 뭐 데뷔전에서 아낄 이유가 없는 바로 때리도록, 어, 할 것으로 보이는 십삼, 십삼 조 마방의 테스타 매직, 그리고 이 번마 영천 히어로, 뭐 일억 이천의 이제 고가의 마필인데, 어, 이거 언제 돈, 언제 이거 돈 봅니까? 이런 경주에서, 어, 빼야지. 뭐 이 번마 영천 히어로와 삼 번마 테스타 매직, 물론 현장에서 이제 대끼리로 형성이 될 겁니다. 그렇지만, 어, 삼 번마 테스타 매직, 어, 데뷔전에서도 영광의 위너 팔마신차로 여기, 어, 뛰면서 주행심사에 상당한 발걸음을 보였던 마필인데, 이번 경주에서 뭐 하만식 안장 또 강력한 또 기수가 올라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좀 봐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 이 번마 영천 히어로 접전구도다. 자, 빈틈을 노리는 오 번마 유로 공주 세 마리 접전구도로 말씀을 드리면서, 어, 일 경주, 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주거리 천 미터 놓고 펼쳐지는, 어, 부산 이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십이 번마, 예, 스토미 매직입니다. 어, 외곽에 밀려 있습니다만은, 어, 아직 더 나올 걸음이 있고, 직전에 역전에, 에, 기훈한테 일마신차로 패배를 했습니다만은 여유있게 이 착을 들이대는, 어, 상당히 탄력적인 부분을 보여줬던 그런 부분이고, 뭐 외곽에서, 어, 탄력, 탄력을 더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번 경주는, 어, 열두 마리에 참, 참여하고 있는데 마필 자체가 강한 마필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십이 번마, 어, 현장에서 삼 번마 러닝걸과 더 접전이 예상됩니다만은, 뭐 조인건 기수의 러닝걸 만만치 않습니다만은, 어, 십이 번마 스토미 매직 육 조 마방에서 지금 상금벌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십이 번에 완전히 올인을 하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좀, 어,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어, 충분히 가능성이 높은 마필 말씀드리면서 십이 번, 삼 번, 십이 번, 삼 번 일단 원틀마권이 되겠고, 자, 빈틈을 노리는 마필은 이제 팔 번마 여왕의 정원입니다. 어, 인기만 계속 끌고, 어, 어떻게 보면은 자기 능력을 이제 뭐 한 사십 퍼센트도 발휘하지 못한 그런 마필인데, 예, 오늘 임성실 기수 안장으로 강력한 또 선행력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왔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팔 번마 여왕의 정원 반드시 좀 가져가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이제 구 번마 해동여걸은 뭐 기복을 보이고 있는 단점은 있습니다만은 이번 경주 배당을 내줄 수 있는, 어, 기복적인, 예, 그런 마필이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어, 구 번마 해동여걸까지 말씀드리면서, 자, 십이 번을 축으로 공략하는 삼 번 러닝걸, 팔 번 여왕의 정원, 구 번마 해동여걸 세 마리 추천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경주. 어, 자, 이번 경주는 이 번마 모스트 파퓰러라는 마필입니다. 조인권 기수, 어, 결혼 있기 전에 또 우승에 또, 어, 기대를 모으고 있는, 예, 그런 상황인데, 뭐 게이트 안쪽에 있는 일 번마 새로운 스타가 그 이 번마 모스트 파퓰러라는 마필의, 어, 주행에 영향을 받아서 상당히 선전할 가능성이 높은 그런 상황입니다. 자, 일 번과 이 번 물론 이제, 어, 좋은 마필입니다만은, 자, 이번 경주는 신기자가 좀 추천을 드린 마필이 있습니다. 아, 육 번마 화려한 태양이라는 마필입니다. 자, 십이 전을 뛰면서, 어, 뭐 우승 한번 못하고, 어, 준우승 한번 하지 못했던, 예, 그런 마필입니다만은, 어, 충분히 이번 경주를 통해서, 어, 철저한 훈련을 했고요. 어, 뭐 인기 이 위로 계속 인기만 끌고 배당만 내주고, 그리고 자기는 결정력 부족을 보이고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지만 편성이 너무 약하기 때문에 일 번, 이 번을 제외한 육 번마 화려한 태양의 선전 가능성도 상당히 높습니다. 이 마필이 우-, 머리를 친다거나 우승을 한다면 이번 경기 뭐 배당이 터질 수밖에 없는 그런 여건이 되겠고요. 자, 십이 번, 일 번, 이 번, 육 번을 축으로 일 번, 이 번, 십이 번 요 세 마리 고배당 전략으로 가져갑시, 어, 가져가 보시기 바랍니다. 자, 부산 삼 경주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삼백 미터 놓고 펼쳐지는, 어, 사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신기자의 첫 번째 승부처가 되겠습니다. 어, 이번 주부터는 신기자가 이제 승부처를 잡을 때요. 어, 그전에는 이제 사 경주, 오 경주, 뭐 해봤자 오 경주, 육 경주를 해서 이제, 어, 뒷부분을, 어, 상당히 좀, 어, 좀 말씀을 안 드렸는데, 예, 그러다 보니까 신기자의 그 승부처, 어, 방송을 듣고 적중을 해서 많이 이깁니다. 이겼다가 나머지 있는 데서 또 과감한 배팅을 하면서 결과적으로 문지방을 놨을 때, 예, 그때는 이제 완전히 패한 그런 경주가 좀 되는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이번 주부터는 후반부에 승부처를 잡으면서 그나마 좀 안정적인, 그리고 적중을 하면 마무리 몇 경주 안 남았을 때 뭐 후반에서 적중이 일어난다면 상당히 그 알타랑 같은, 어, 승리를 이끌어낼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번 주부터는 후반부로, 어, 승부처를 많이 잡도록 하겠습니다. 또 자신 있는 내용이 많이 있습니다. 어, 함께해 주신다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겠고요. 자, 첫 번째 승부처입니다. 뭐 사 번마, 어, 해피투어 강력하게 끔지어는 현장에서는 이 마필 축으로 잡, 잡지 않습니다.
어, 신기자가 노리는 마필, 어, 이번 경주를 통해서, 어, 인기권에서 약간 밀려있는 그런 상황인데 분명히 이 마필 이번 경주를 노리고 나옵니다. 쌍승시까지 한번 공략하면서, 자, 사 번이 무너지는 순간 또, 어, 받쳐가더라도 배당이 나옵니다. 이번 경주는, 어, 승부처, 첫 번째 승부처다운, 어, 정말 적중에, 어, 기준을 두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 반드시 함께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천 미터를 놓고 펼쳐지는 오경주입니다. 전부 다 이제 단거리입니다. 단거리 이제 빠르게 이제 경주를, 어, 많이 만들어내기 위해서 단거리를 하는데, 어, 상당히 그 긴장감이나 좀 보는 재미는 좀 덜합니다. 마사에서, 어, 장거리보다는 어, 장거리, 중거리, 어, 장거리 해서 좀 구성을 좀 알토란 같이 해서, 어, 경마 팬들, 안 그래도 요새 이제 많은 그 경마 팬들이, 예, 좀 감소 추세에 있, 있다고 하는데 이럴수록의 편성을 경, 어, 마사에서 좀 재미나게 좀 짜줬으면 하는 바람이 좀 큽니다. 자, 천 미터 단거리입니다만은 어느 정도 우열이 좀 드러난 그런 경주가 되겠고요. 일 번마 차룡, 그리고 사 번마 금빛공주, 그리고 십 번마 어린여왕, 칠 번마 피스베리, 요 네 마리 접전 구도로, 어, 끝난다, 어, 생각합니다. 그 중에서 가장 최근 들어서 무서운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일 번마 차령, 차룡은, 어, 뭐 강력한 또 우승 후보가 되겠고요. 뭐 인기를 많이 끌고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이 마필은 이번 경주에 충마감으로 손색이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칠 번마 피스베리입니다. 빈틈을 노리고 강하게 공략할 수 있는 마필은 칠 번마 이제 피스베리가 되겠습니다. 아, 나는 일 번마 차룡이 너무 인기권은 배당이 없어 싫다. 아, 그런 경우는 칠 번마 피스베리 놓고 공략하셔도 경쟁력이 높다고 생각을 하고요. 자, 일 번과 칠 번 그 빈틈을 노리는, 어, 중심의 마필은 이 번마 돈스톱이라든지, 예, 그리고 십 번마 어린 여왕, 이런 마필들, 어, 이 번, 십 번 이 정도로 보면서, 자, 일 번을 축으로 공략을 하도록 하겠고요. 일 번을 축으로 일 번, 칠 번 한방 막건이 되겠고, 자, 사 번마 금빛공주, 이 번마 돈스톱, 십 번마 어린여왕 세 마리 말씀을 드리면서, 어, 부산 오경주, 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천 미터입니다. 네. 경주거리 천 미터입니다. 어, 국산, 어, 부산 육 경주가 되겠는데요. 자, 승부처로 지정을 했습니다. 아, 이번에도 또 빠질까요? 십 번마 도쿄블루. 어, 빠진다기보다도 능력이 그게 다가 아닐까요? 보다 더, 어, 분석이 좀 필요합니다만은 도쿄블루의 최근 들어서의 그 경주 내역은 정말 실망하기 이를 데 없습니다. 어, 충마감으로는 정말 부족하고 이 마필이 들어온다 하더라도, 어, 들어온다 하더라도, 어, 충마로는 좀 부족하다. 현장에서 배당을 면밀히 살피신 다음에, 어, 배팅 전략을 이제 구-, 구사를 하셔야 되겠고, 자, 신기자가 노리는 마필은 이 마필이 아닙니다. 어, 어, 십일 번마 캐세라 세라를 놓고 현장에서 이제 공략을 할 텐데요. 어, 이변을 일으킬 수 있는 구구구 폭탄을 일으킬 수 있는 마필이 이번 경주에 어, 발톱을 숨기고 나옵니다. 어, 충마의 선정, 물론 십일 번 캐세라 세라 현장 상태를 보고 결정을 하겠습니다만은 이번 경주는 복병에 의해서 무너질 가능성도 상당히 내재되어 있는 그런 경주입니다. 정말 무서운 경주가 되겠고요. 뭐 구구구 빵 터질 수 있는, 예, 그런 경주입니다. 자, 승부처로 지정한 만큼 함께해 주신다 분명, 어, 좋은 결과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칠 경주입니다. 이제 장거리로 왔습니다. 천팔백 미터 어, 특급 승부처로 지정을 했습니다. 상당히 내용도 재밌고 또 거리도 늘어나 있기 때문에 어, 정말 어, 재밌는 경주입니다만은 또 최근 들어서의 어, 상수의 흐름이 아주 좋은 챔피언십 시리즈 어, 뭐 인기마 접전구도로 끝날 것 같습니다. 분명히 우열의 차이는 있습니다. 능력의 차이는 분명히 있고 이번 경주에 그 능력을 유감없이 발휘하면서 배당을 터트려낼 수 있는 마필이 존재합니다. 자, 오 번마 뿌드 반드시 저는 가져갑니다. 그렇지만 이번 경주 요 마필을 놓고 공략을 해도 좋습니다만은 신기자가 노리는 충마감은 따로 있다. 자, 현장에서 오 번마 뿌듯이 미쳐 날뛴다면 어, 오 번을 놓고 하겠습니다만은 어, 그렇지 않다면은 제가 노리는 마필을 놓고 공략을 하면서 이번 경주 뭐 오 번은 반드시 가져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니까 어, 한번 부산 칠 경주 한번 재미나게 특급 승부처 확실한 적중, 어, 그리고 중배당 이상의 적중을 만들어내면서 팬 여러분께 기쁨을 선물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주거리 천삼백 미터를 놓고 펼쳐지는, 어, 부-, 부산 팔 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는 뭐 워낙 이제 최약체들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뭐 구 번마, 어, 구 번마 레드영 명훈이라는 마필이 있습니다. 어, 또 이번 경주도 배당이 터질 수 있는 그런데 뭐 레드영 명훈은 구전을 뛰면서 우승 한번 하지 못했던, 어떻게 보면 전력적인 부분에서도 조금 뭐 믿을 만한 감은 안 됩니다. 워낙 편성이 약하기 때문에 현장에서 인기로 팔리고 있습니다. 결코 마-, 어, 무시해서는 안 되는, 반드시 가져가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만은, 자, 이번 경주 이 마필을 놓고 해서는 재미가 없습니다. 좀 적중이 되더라도 어, 화끈한 승리를 이끌어낼 수 없는 그런 부분입니다. 자, 신기자가 어, 강하게 노리는 마필, 이번 경주를 통해서도 자기 발걸음만 내준다면 어, 충분히 가능합니다만은 또 배당까지, 짭짤한 배당까지, 에, 가지고 들어올 수 있는, 에, 그런 상황에 있는 마필들 아주 상당히 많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충마가 중요하다. 현장에서 특급, 특급 승부처다운, 어, 강한 충마를 놓고 공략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팔 경주가 이제 메인 승부처가 되겠습니다. 칠 경주, 팔 경주 메인 승부처가 되겠으니까요. 어, 칠, 팔 경주 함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구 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는 육 번마 비케이 보스. 어, 누가 뭐래도 좀, 어, 공략을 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고, 어, 이 연승을 거뒀던 그런 상황입니다. 뭐 삼 연승도 전혀 문제가 없는 뭐 이 점 오 킬로그램 감량의 승급전을 펼치고 있습니다만은, 뭐 승급전에 직전에 킹사이먼 일마신차로 이겼고요.
삼성 블레이드를 칠마신차로 따돌렸습니다. 삼성 블레이드가 상당히 그 강한 마필인데 여유있게 따돌릴 정도라면 요 정도 편성에서는 그냥 들어와야 된다. 뭐 쌍수시까지 한번 공략해도 조심스럽게 좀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사 번마 금태. 근데 문제는 칠 번마 마초명훈입니다. 마초명훈. 요 마필이 마체가 좀 작고 결정력이 부족한 부분이 있어요. 근데 편성이 물론 약하다 하더라도 이 마필은 이번 경주 비케이보스만 제외한다면 나머지 마필은 전력의 차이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그런데 어, 칠 번마 마초명훈, 어, 마체가 좀 작고 뒷심 부분이 마무리가 좀 부족하다면은 너무 저배당 흐름에 얽매일 필요가 없는 마필인가 아닌가 좀 생각을 하면서, 자, 사 번마 어, 금태, 그리고 일 번마 화이트 퀸즈, 그리고 삼 번마 누리불패 선정 가능성, 일 번, 삼 번, 사 번 요 세 마리의 한번 포인트를 두시면서 현장에서 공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경주가 천이백 미터를 놓고 펼쳐지는 어, 부산 십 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는 팔 번마 디바인 터치, 안정적 흐름, 최근에 상승세 흐름, 뭐 더 이상 말이 필요 없는 어, 팔 번마 디바인 터치가 있는데, 뭐 다른 마필은 정말 뭐 보편권에 있는 마필일까요? 능력을 발톱을 숨겨놓은 그런 마필들이 아주 어, 상당히 많기 때문에 팔 번을 놓고 어, 너무 육 번마 당대거함이 물론 능력적인 부분은 있습니다만 이번 경주는 이제 혼합 삼 등급입니다. 삼 등급을 넘어가면서는요, 어, 장담을 하지 할 수가 없습니다. 어, 팔 번마 디바인 터치를 놓고 저배당에 쩔쩔매지 마시고, 자, 십일 번마 뭐 승리 엉클모라든지, 그리고 삼 번마 초아, 그리고 사 번마 에이스 글로리. 저는 에이스 글로 에이스 들어가는 마필을 상당히 좋아합니다. 어, 에이스 글로리, 에이스 파워, 에이스 글로리 뭐 이런 마필들 상당히 좋아하는데 이번 경주 한번 선전을 바라면서 추천, 어, 추천을 드리겠고, 왜 못 뛰는지 모르는 일 번마 카우보이 캡틴, 편성에 혹이 맞아서 한번 자기 발걸음만 내준다면 이번 경주는 한번 배당으로 내줄 수 있는 어, 그런 마필입니다. 어, 팔 번을 축으로 어, 십일 번 승리 엉클모, 그리고 일 번마 카우보이 캡틴, 그리고 사 번마 에이스 글로리까지 추천을 드리는 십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뭐 간단하게 부산 십 경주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특급 승부처 어, 육, 칠 경주, 팔 경주 어, 좀 말씀을 드렸고, 어, 그리고 나머지 승부처를 어, 두 개를 더 선정을 하면서 네 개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현장에서 어, 적중, 오로지 살 길은 적중입니다. 보다 남은 시간, 보다 뭐, 어, 열심히 분석을 해서, 그리고 발로 뛰고 더 많은 내용을 알아서 현장 마지막 순간에 적중으로 이뤄내는 선물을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신기자의 첫 번째 정답 방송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